불 조심하세요. 나머지는 제가 어떻게든 해보죠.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공중지원인가요? 잠깐 허리 좀 펼게요. 하? 응? 불 조심하세요. 나머지는 제가 어떻게든 해보죠. 불씨가 있는 곳을 말씀해주세요. 저만 믿으세요. 언제든지 제가 달려갈게요. 어지럽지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런 게 있었다면 더 많은 사람을 구할 수 있었겠죠? 소방관도 카메라 다룰 일이 많답니다. 한번 둘러볼까요? 이건 참 익숙하지 않은 일인데요. 제 손으로 이런 걸 만들게 되다니. 잠깐 허리 좀 펼게요. 훈련 과정에 이런 건 없었다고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겠죠? 주유소는 항상 조심하는 게 좋아요. 차량 진입은 힘들 것으로 확인됩니다. 막다른 길에 몰리면 위험하겠어요. 훈련 과정에 양궁은 없었어요. 양궁장 치고는 작은 편인가요? 뭐가 날아오든 이 방패로 막아보죠. 화재로 돌아가신 분이 없었기를. 다시 올 일이 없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죽고 다치는 건 항상 무서워요. 소방관 일을 하다 보면 없던 신도 찾게 되죠. 오래된 건물일수록 소방시설은 필수예요. 언젠가 아무도 안 다치는 세상이 오기를. 소방서가 있어요. 다들 대피한 걸까요? 조용해서 차라리 좋네요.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공업지구 확인! 진입합니다. 파이프가 많이 녹슬었네요. 이대로 항상 푸르렀으면 좋겠어요. 온전한 숲을 보는 건 오랜만이에요. 건조한 것보단 습한 게 낫죠. 혹시 모르니까 튜브를 챙겨갈까요? 저 등대 제대로 작동하는 거 맞죠? 배는 드나들지 않나 봐요. 구급품을 좀 챙겨둬야겠어요. 병원에는 여러 가지 기억이 있어요. 비어있는 게 나은 걸지도 몰라요. 스프링클러 이상 없습니다. 저에게 호텔은 푹 쉴 수 있는 곳은 아니었어요. 직업병이 도지려고 하네요. 이 정도로 복잡한 기계는 본 적이 없는걸요? 뭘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소화기가 안 보이는데. 물가는 그래도 좀 안심이 되네요. 물이 참 맑네요. 진흙이 신발에 자꾸 달라붙어요. 몸이 무거워진 느낌이에요. 바다는 좀 낯설어요. 이런 걸 백사장이라고 하는군요. 요새도 소방교육이 있겠죠? 학교에 왜 라이터가 있는 걸까요? 어릴 때부터 누군가를 구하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여긴 무슨 건물이죠? 목조 건물은 항상 꼼꼼히 점검해야 해요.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주택가에서는 사건이 끊이질 않죠. 연소 확대 우려가 있는 지역입니다.
아파트보단 주택이 안전한 편이에요. 깜짝이야! 불이 난 건 줄 알았어요. 백드래프트 직전으로 파악됩니다. 즉시 이동합니다. 느낌이 좋지 않네요. 움직일까요? 뭐든 기초부터 시작하는 법이죠. 뭐 실망할 정도는 아니에요. 저도 처음엔 미숙했어요. 순서를 제대로 지키면 못할 게 없어요. 이걸로 누군가를 구할 수 있을까요? 하나씩 해결해가는 재미가 있네요. 환복 완료했습니다. 어때요? 쓸만하지 않아요? 최신 도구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을 거예요. 이건 걸작이라고 불러도 되겠는데요? 이젠 누구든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해냈어요! 해냈다고요! 죄송해요. 저도 어쩔 수 없어요. 흐, 차, 하, 혓, 하, 흐, 야, 하, 차, 혀, 하, 하, 흐. 제가 도우러 왔어요. 조금만 참아요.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곧 괜찮아질 거예요. 떨어져! 비켜요! 강하게! 차, 혓, 하, 흐! 그만둬! 강타! 비켜서요! 물러나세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긴급 진화합니다. 방어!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 제 뒤로 오세요. 이제 안전해요. 떨어지지 마세요. 거기 괜찮아요? 제 옆으로 오세요. 멀리 가지 마세요. 이러면 당신도 다쳐요. 더는 못 견뎌요. 절 믿으세요. 지금 갈게요. 부딪힙니다. 제가 갑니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목표 지점 전송합니다. 지원 요청합니다. 아직 안 끝났어. 지금 도착했습니다. 거기 괜찮으신가요? 긴급 상황 발생! 바로 투입합니다. 소방도끼는 소방관의 친구죠. 더 많은 장애물을 넘어가 볼까요? 결국 이렇게 되는군요. 저도 자칫하면 저렇게 되는 걸까요? 다리가 떨리네요. 잠시 묵념이라도 할까요? 각오는 했지만 이 방패는 사람을 해치기 위해 든 게 아닌데 이게 옳은 길이겠죠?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누군가를 해쳐야 한다니. 불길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가는 기분이에요. 온몸이 끈적거려요. 시체는 많이 봤어요. 하지만 대체 언제 끝나는 거죠? 지금은 이 방패가 너무 무거워요. 중요한 걸 잃어버린 기분이에요. 겨우 모든 게 끝났어요. 자연의 섭리라고 생각할게요. 마음이 무겁네요. 저도 살아야 하니까요. 필요한 게 있으면 좋겠어요. <coughs> 아, 뭔지 꼼꼼하게 뒤져봐야겠어요. 보급은 늘 반갑죠. 공중지원인가요? 쓸만한 게 있어야 할 텐데. 마른 나뭇가지는 화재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평생 낚시를 해볼 일은 없을 줄 알았어요. 바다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게 될 줄이야. 생화는 정말 오랜만이네요. 감자에는 소시지를 곁들여야 좋은데. 그냥 돌이네요. 식수 겸 소방수 확보 완료. 시체는 봐도 봐도 익숙해지지 않네요. 죄송해요. 잠깐만 쓸게요. 이러기 싫지만 어쩔 수 없어요. 진압 완료했습니다. 재난경보를 해제합니다. 끝이 좋으면 다 좋은 법이죠.
아, 아쉬운 결과네요. 조금만 더 노력했더라면 제대로 해내지 못했어요. 이게 제 한계인 걸까요? 저기요? 누구 상황 설명 좀 해주실 분? 지원 요청합니다. 현장 이탈합니다. Flash over입니다. 전 나갈 거예요. 출동인가요? 집결 신호예요. 대기인가요? 알았어요. 네, 그렇게 하죠. 식량 보급을 요청합니다. 식수는 없나요? 사람을 구하는 게 제 일인걸요? 독일 유머가 재미없다고들 하는데 그건 편견이에요. 가령 이런 농담이 있죠. 어느 날 영이 팔에게 말했어요. 와, 벨트가 정말 멋지시네요. <laughs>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제 마음이 불타고 있잖아요. 시켜주세요. 당신의 명예 소방관. 불철주야란 말을 아세요? 이 불이 바로 그 불이에요. 방패를 들 필요도 없겠는데요. 도끼 없이 상대해드리죠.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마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laughs>